오늘은 입주를 앞두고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 울산광역시의 마피 아파트 14곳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울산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좋은 편이지만 고분양가로 분양한 곳들은 여전히 미분양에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팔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는 상황에 놓인 곳들도 있었습니다. 최초 분양 시 처참한 계약률을 보이자 1억 원가량 할인 분양을 통하여 재분양을 실시하였음에도 상황이 좋지 않아진 단지는 기존 계약자가 할인 분양 금액에서 추가로 마피로 던지는 매물이 있었고, 지역주택조합 가입한 조합원은 수억 원의 손실을 감수하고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되지 않고 있는 최악의 상황에 놓였습니다. 현재 마피로 나와 있는 아파트들은 주로 20년 하반기나 21년 부동산 시장이 가장 뜨거울 때 청약한 단지여서 조금 고분양가이고 중도금 후불제 형식으로 분양한 곳도 많아 더욱 주변 시세 대비 메리트가 없어진 상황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울산광역시 마피 아파트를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마피 금액이 작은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리는 매물은 11월 23일 기준으로 발췌하여 영상을 제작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중구 학산동에 위치한 번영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676세대이고 입주는 28년 11월입니다. 24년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620가구 모집에 295명이 접수하면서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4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여전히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 중인데 계약금 1,500만원 정액제이며 안심보장제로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하여 적용시켜주고 있습니다. 103동 36층 84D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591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5,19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울주군 범서읍에 위치한 울산다운이지구 우미린 더시그니처입니다. 세대수는 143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1월입니다. 23년 11월 진행한 본청약에서 1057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 2순위 전체 733명이 접수하여 1, 2순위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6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본청약에 앞서 22년 3월 진행한 사전청약에서는 912가구 모집에 1순위 전체 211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달라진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인하여 많은 세대가 포기하여 일반 분양에 많은 물량을 모집하였는데 결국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게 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00만원, 10월 마이너스 500만원, 11월 마이너스 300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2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20동 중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3,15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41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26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울산 우정에피트입니다. 세대수는 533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월입니다. 최근 조합원 취소분 물량에 대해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32가구 모집에 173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5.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101동 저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마피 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6억 7,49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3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울산 이편한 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입니다. 세대수는 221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0월입니다. 24년 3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57가구 모집에 1, 2 순위 전체 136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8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계약 축하금과 손실보전 안심보장제를 진행 중입니다. 우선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의 경우 분양가 최저 7억 8,840만원에서 최고 8억 7,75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400만원입니다. 계약금 5%이며 계약 시 1,000만원의 계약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으며 추후 시세가 하락하더라도 최대 4,500만원까지는 손실을 보전해주는 안심보장제를 도입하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101동 22층 84A 타입 서향 매물이 분양가 8억 7,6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00만원, 옵션 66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7,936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더폴 울산 신정입니다. 세대수는 168세대이고 입주는 27년 2월입니다. 24년 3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으나 1, 2순위 전체 단 3명만 청약을 접수하여 대규모 미분양 상태에 놓였습니다. 현재 계약 시 계약 축하금으로 최대 1,500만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금 1,700만원만 납부하면 중도금 무이자 대출로 입주 시점까지 추가 금액이 들어가지 않게 되며 계약금 안심 환불 보장제를 실시하여 계약 후 환불을 요구하면 계약 취소시켜주는 조건을 내걸며 선착순 분양에 들어갔는데 결국 25년 2월에 100% 완판되었습니다.
101동 고층 84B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2,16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3,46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남구 야음동에 위치한 번영로 하늘체라크뷰입니다. 세대수는 803세대이고 입주는 27년 11월입니다. 25년 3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대규모 미분양되었고 전체 금액의 5%만 계약금으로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으며 계약 시 페이백 800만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마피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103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7억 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2,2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문수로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566세대이고 입주는 28년 6월입니다. 24년 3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1, 2순위 559가구 모집에 52명이 접수하여 0.1대1 수준의 처참한 경쟁률을 보이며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며 1차 계약금 500만원만 납부하면 2차 계약금을 무이자 대출로 지원해주거나 시스템 에어컨 5대 무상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금 환불 보장 조건까지 내세우면서 추후 계약 취소를 요구할 경우 계약금을 환불해준다는 보증서도 발행 중입니다. 그리고 계약 조건 안심보장을 통하여 추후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하여 적용시켜주는 보증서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도 남아있는데 현재 마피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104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9억 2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2,150만원, 옵션 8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3,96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7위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울산대공원 한신더휴입니다. 세대수는 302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입니다. 입주를 앞두고 시세가 하락하면서 마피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000만원, 10월 마이너스 2천만원, 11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500만원 하락, 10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3동 고층 84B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4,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4,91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남구 무거동에 위치한 문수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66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입니다. 3호 주공아파트 재건축 단지로 일반 분양은 약 100세대 정도만 하였고 조합원 매물의 경우 1억 원 이상 손실을 보는 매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최저 6억 4,080만원에서 최고 6억 7,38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4A타입 1,840만원과 84B타입 2,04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020만원, 10월 마이너스 5,020만원, 11월 마이너스 1,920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3,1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7동 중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5,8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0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920만원으로 총 매매가 6억 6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우정동 한양립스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531세대이고 입주는 26년 4월입니다. 25년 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78가구 모집에 73명이 접수하여 0.9대 1의 전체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청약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84타입의 경우 7억 원대의 분양가는 다소 부담스러우며 후분양 단지로 입주 1년가량만 남아 투자 물건으로 메리트가 적은 편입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은 마피 3천만원 수준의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마피 순위 4위는 남구 야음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번영로리더스포레입니다. 세대수는 254세대이고 입주는 26년 11월입니다. 24년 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88가구 모집에 1, 2순위 전체 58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에 있으며 선착순 물량에 대한 혜택은 계약금을 10%에서 5%로 변경되었고 입주 시점까지 시세 하락 시 비율에 따라 최대 5%와 입주 지원금, 취득세까지 납부해주는 안심보장제 진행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1천만원, 10월 무피, 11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5천만원, 10월 대비 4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고층 84C타입 서양 매물이 분양가 8억 1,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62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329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에일리니뜰 1차입니다. 세대수는 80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현재도 마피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어 분위기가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4,218만원, 10월 마이너스 4,218만원, 11월 마이너스 4,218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228만원, 발코니 확장비 1,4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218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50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2천만 원의 추가 손실이 있었던 매물입니다. 입주 시작한 지 1년 이상 지난 상황에서 매물이 거의 다 정리되었습니다. 마피 순위 2위는 중구 다운동에 위치한 다운한 양립스 더 퍼스트 하임입니다. 세대수는 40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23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130가구 모집에 1, 2순위 전체 35명밖에 접수하지 않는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였습니다. 결국 미분양으로 인해 변경된 혜택은 계약금 부담이 낮아졌고 발코니 확장 비용이 면제되었고 무상으로 풀옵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미분양이 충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 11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6동 저층 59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5,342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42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울주군 상북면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서울산 파크그란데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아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3억 3천만원에서 최고 3억 7,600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너무 허허벌판에 지어지는 아파트라 비교 대상도 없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여 차량이 없는 경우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이동이 불가능하여 실제 거주한다면 많은 불편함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6,700만원, 10월 마이너스 3,580만원, 11월 마이너스 6,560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140만원 상승, 10월 대비 2,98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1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2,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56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2억 6,240만원입니다. 현재 계약금 포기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울산 신축 아파트 중 마피로 나온 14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마피로 나온 단지들은 상대적으로 고분양가인 곳들이고 입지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 곳들도 있었습니다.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연체료 부담에 대한 압박이 생기면 더욱 시세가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해 볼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살아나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으므로 당분간 울산 입주 아파트의 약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분양권 시장이 부동산 분위기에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전체 시장의 흐름을 분양권 시세를 통하여 파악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